안녕하세요, 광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광희입니다. 무더운 여름 다들 휴가는 다녀오셨나요? 저는 여름 휴가를 떠올리면 바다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끼룩끼룩한 갈매기, 그리고 막 이렇게 넘실넘실 거리는 파도와 빽빽히 놓아진 텐트까지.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바닷가에 모아져 있는 쓰레기가 더 많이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해요. 여자친구랑 놀러 갔어요. 이제 여자친구가 아, 오빠상 여기 바다 왔어요. 막 이렇게 해. 일본인 여자친구가.
음, 음,
그러고 있는데 쓰레기가 막 넘쳐나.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조명을 이렇게 빵 켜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쓰레기를 많이 투척을 안 하는 거지.
어, 네네.
이러면 장점이겠지? 그런데 물고기들이 그 조명을 보고 낮인 줄 알고 막 활동하다가 스트레스 받고 지들끼리 부딪혀서 막 죽어. 파도와 함께 막 와. 스즈카가 막 무서워요 오빠 이렇게 해. 둘 중에 뭐가 나을까요?
음, 일단 하나는, 자, 일단 하나는 쓰레기가 보인다.
초등학생한테 설명하듯이.
애초에 저는 쓰레기가 모이는 해수욕장에 가지 않을 겁니다.
어,
철저한 사전 조사, 완벽 준비에 의해서 완벽한 데이트를 실행할 거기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갔는데 뭐 있다. 그러면 주워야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아, 쓰레기를 줍는 방법이 있었구나. 우리가 줍는 생각은 못했네.
그렇죠.
네, 두께 너무 많잖아요, 이게.
그럼 앞으로는 여기 전국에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해수욕장 관계자분께서는 쓰레기가 많다 싶으시면 여기 전남일보를 통해서 윤동현 군한테 연락을 하시면 <laughs> 직접 파견돼서 쓰레기를 치우면 될 것 같아요.
아, 강원도는 너무 머니까 조금 가까운 데만.
네, 여수 밤바다에서 보내주시면은 직접 가서 쓰레기 이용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쓰레기 청소 이용권? 이런 거 주면 돼. 아, 좋네.
무제한입니다.
무제한입니다. 한 이틀 동안 써먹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혹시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여태까지 갔던 해수욕장들은 다들 그 분리수거장이 좀 멀거나 뭐 분리수거장이나 쓰레기장이 잘 구비가 안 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어, 맞아요.
음,
봉사단체에서 하거나 혹은 그 관광청에서 대용량 쓰레기 봉투를 구역마다 많이 많이 배치를 해놓으면 어떨 것 같아요? 이게 도움이 될까요?
제가 최근에 여수 이제 밤바다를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양만포차 쪽에 사람이 되게 많이 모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거기가 쓰레기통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보니까 쓰레기통도 많으니까 일단 바닥에 쓰레기가 없긴 했어요. 그래서 아 깨끗하다 하면서도 쓰레기통 주변에 지나가니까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렇게.
그게 왜 그런 거냐면 바다에 올 때 우리가 빈손으로 바다를 보지 않잖아요. 이제 돗자리 깔고 막 거기서 뭐 먹고 뭐 음식도 배달이 요즘은 너무 잘 되니까 시켜 먹는데 그걸 이제 음식물을 이렇게 빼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일반 쓰레기에 다 넣는 거야.
어, 아, 아,
사람들이 이제 이걸 분리수거하기 싫으니까 음료수 같은 경우에도 안에 음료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버리니까 우리도 근데 쉽게 커피 마시고 비우지
그렇죠.
음,
얼음, 그렇죠.
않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냄새가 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옆에다가 이제 음식물 쓰레기통을 따로 구비를 해야 할까요?
음, 제일 중요한 건 문제가 나타나기 전에 해결을 하는 거예요. 예방을 하는 거지.
안 버리면 되지.
애초에 그렇게 문제가 일어나지 않게 사람들 의식부터 깨우쳐 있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뭐 바다 들어가기 전에 앞에서 선서라도 해야 될까요? 저는 쓰레기를 <laughs> 버리지 않겠습니다.
아우,
이렇게.
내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뭐, 물놀이 안전 수칙이라든지 안내판 이런 거 잘 나와 있잖아요. 잘 지켰으면 좋겠어요. 거기 딱 보면은 쓰레기 버리지 말라 한마디씩은 다 있을 거예요, 분명히.
맞아요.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아마 아까 수민이가 말한 것 중에 그 뭐였지 아까 대용량 쓰레기 봉투? 예.
음,
그 대용량 쓰레기 봉투를 두는 거에 대해서도 뭐 미관상 안 좋다 해가지고 나쁘다고 할 것 같은데 애초에 이렇게 대안을 내놓고 말하는 이유는 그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미리 우리가 더 고민하고 함께 해결하려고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아까 제가 여쭤봤잖아요, 두 분한테. 내가 봤던 이런 캠페인 중에 좀 획기적인 게 있었냐라고 했는데 옛날에 인터넷에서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이제 쓰레기통인데 위에 이렇게 설문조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리면 이 설문지가 올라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
오,
본인은 짜장면 짬뽕 중에 뭘 더 좋아하세요? 라고 질문이 있고 짜장면 쓰레기통이랑 짬뽕 쓰레기통이 있으면 이제 사람들이 투표를 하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걸 몰아줄 수 있으니까 쓰레기를 찾아서까지 막 버리더라고요.
오, 오, 되게 획기적이다.
효과 있었어요?
이게 해외에서 했던 건데 그 이제 인터넷에서 저도 이렇게 글로 봤는데 뭐 해외에 바닥에 쓰레기 없기 캠페인 이런 걸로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어,
근데 나는 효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국에서?
네, 네, 저도 이렇게 해수욕장에다가 이러는 거죠.
한국에서도
오늘의 저녁 메뉴는 회다. 아니면 오늘의 저녁 메뉴는 뭐 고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나 또 맛대맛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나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한국은 뭐 어차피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 할 거고, 그렇게 종이가 올라간다 했었죠.
아니 그러니까 그 게이지가
뭐가 올라간다?
게이지.
쓰레기통의 무게로 게이지가 이렇게 올라가요.
예, 예.
근데 이거 부분에 있어서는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이제 관련 방금 한 것처럼 회나 고기 했을 때 만약에 다 차면은 이제 뭐 기업에서라든지 국가 차원에서 그날은 뭐 회 뭐 몇 그램을 뭐 증정 이런 식으로
음,
음.
하면 사람들이 아 공짜 먹어야지 얼른 채워야지 하고 이렇게 더 늘려 하지 않을까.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 얼마 전에 되게 인기리에 종영한 그 연예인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이제 연습생들이 나와가지고 뽑아달라고 나야 나 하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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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마지막 회를 봤는데 1등 하는 사람 투표수가 100만 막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팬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뽑아주기 위해서 연예인 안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도 이제 홍보를
와,
어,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얘 뽑아주면 PC방 뭐 1,000원 무료권,
음,
어, 맞아요.
뭐 얘 뭐 하면 뭔권 이런 걸 하더라고요.
아,
네, 저 했어요.
그러니까 저의 생각에는 바다에서 그런 거 하는 날마다 이게 투표를 하는 거지.
그쵸.
A 남자가 더 좋다, B 남자가 더 좋다 해서 쓰레기 모으기, 이거 쓰레기통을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연예인의 팬클럽 사람들이 와서 치우겠지. 그러면 만약에 이걸로 쓰레기에서 환경 보호가 몇 시간 됐다, 혹은 얼마가 됐다면은 그 친구 연예인 이름으로 기부를 시켜주는 거죠.
오. 어. 그러면 차라리 이런 거죠. 만약에 여수면 여수 홍보대사로 누가 더 잘 어울릴 것인가? 그래서 이제 여수 관광청이랑 이제 이렇게 결부해서 이렇게 올리면 진짜 하루 종일은 그 사람이 홍보대사로 연예인이 이렇게 하면 좀 효과 있지 않을까요?
그쵸. 어때요? 근데 진짜 나는 이런 걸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그 연예인 좋아하는 그 팬들이 엄청 많이 올 것 같잖아요. 그러면은 관광에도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여수 관광청 사장님께서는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셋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구체적인 대안까지 준비해 놓겠습니다. 됐죠?
네.
네, 그럼 다음 질문. 근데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을 했을 때 막 아이디어가 샘솟지 않는 건, 혹은 막 문제의식이 느껴지지 않는 건 우리가 이 환경 문제를 현실적인 문제로 느끼냐라는 질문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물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배웠어요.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된다. 쓰레기 많이 나오면 안 된다. 분리수거해야 한다. 물 아껴 써야 된다. 이런 거를 배우긴 배웠지만 현실적이게 문제로 느낍니까, 다들?
저는 사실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환경 문제 하면 보통 지구 온난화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자동차, 배기가스 이거는 아무래도 지금 뭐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게 이상 기후가 많이 나타나니까 아 이거는 좀 위험하다. 이산화탄소를 많이 안 내야겠다. 이 정도는 알겠지만 이 재활용을 함으로써 이렇게 분리수거를 함으로써 우리가 지금 환경 문제 어떤 걸 극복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거 안 하게 될시 우리에게 닥쳐지는 게 뭐가 있는지 그런 위기감이 솔직히 그런 지구 온난화에 비해서는 좀 위기의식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동현 씨는요?
이렇게 말하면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저는 원래부터 진짜로 세계 자연에 대해서 막 엄청 고민하고 항상 문제의식 갖고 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결해야 한다, 이것은 문제다 이렇게 외치는 타입이 아니라 그 전기절약, 물절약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가족들이 항상 불 켜고 다니고 뭐 물 하는 거 제가 먼저 가족들에게 이렇게 해야 한다, 그리고 몸도 하는 스타일이고, 일단 저는 그렇네요. 어, 진짜. <laughs>
전기 절약하려는 게 정말 환경 문제인 건지 아니면 전기세를 아끼려고 하시는 건지.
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진짜 그 뭔 느낌이냐면 약간 진지하게 돼가지고 좀 미안하긴 한데 진짜 저는 그냥 뭐 전기세, 내 어떤 그 경제적 영향 이런 거 말고 나는 이 지구의 한낱 작은 개인이지만 내 행동이 분명히 내가 사는 이 지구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다.
그쵸.
좀 안 믿기겠지만 좀 그래요, 저는. 좀 안 믿기나요?
네, 안 믿겨요.
아니, 믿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왜? 아,
저는 이제 현실적 문제로는 저도 잘 안 느끼는 것 같은데요. 그 이유가 영상이나 사진 같은 게 뜨는 게 다 그런 거예요.
북극어.
북극 녹아내리는 거. 근데 북극 녹아내리는 거 우리 집 앞에서 볼 수도 있는 게 아니고 녹아내려도 나한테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잘 못 느끼는 것 같은데요.
<laughs> 맞아요.
옛날에 무한도전에서 했던 그 방송 알아요?
나비효과.
나비효과?
음,
정말 재미있게 봤던 거.
두 집이 있어, 이렇게. 한 집은 북극이에요, 북극. 얼음으로만 되어 있고, 이제 한 집은 엄청 더운 여름이에요. 여기 여름인 나라에서 에어컨을 켜면 북극이 녹아내려요. 그리고 북극이 녹아내리면 이 물들이 이 뜨거운 여름인 나라로 다 쏟아지는 거야, 동남아로.
음. 아, 오, 되게 기발한데?
그럼 여긴 점점
네.
예.
습해지고, 여긴 그럼 더 에어컨을 틀고, 여긴 녹아내리고.
맞아요.
문화 기획하시는 분들이, 지난주에 문화 기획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이런 전시 같은 걸 열면 어린이들이 체험하러 와서도 되게 재밌지 않을까요?
음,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오늘 뭐 뜨거운 방에 있었는데 막 물이 갑자기 새고 에어컨도 어느 순간부터 안 나오고 너무 힘들었어 라는 걸 경험한다면 현실적 문제로 느끼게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럼 집에 와서도 엄마 우리 에어컨 좀 끄자 라고 말할 수 있을 거고.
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진짜 경험해본다면 저라도 아 그게 그런 것도 있었어요. 에어컨 트는 것도 있었지만 막 가서 비닐봉지 산다든지 그러면 또 히터 터지고 이게 꼭 굳이 에어컨 틀어서가 아니라 이런 저희가 흔히 구입하는 뭐 플라스틱 뭐 비닐 이런 거 구입함으로써 또 이렇게 나비 효과 된다는 거 보여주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 또 다른 그 친구 한 명이 거기 무한도전에서 양치할 때 물 켜놓고 있으면 난리 나고 막.
마트로 가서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가다가 쓰레기 투척하면 이제 난리 나고.
그죠. 그거 보고 아 이렇게 하면 정말 아 분리수거 하겠지만 더 완전 철저하게 분리수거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그때 생각이었어요. 어렸을 때.
네.
음,
그럼 다음 질문. 우리가 환경 문제에 내 자신이 해를 끼치고 있는, 환경 문제가 망가지는 데에 일조하고 있는 무언가 한 가지.
굳이 얘기하면 앞서 <laughs> 답한 것처럼 항상 고민하고 있어서 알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것들은 있지만
그럼 샤워할 때도 물 꺼놓고 샤워하고 뭐.
당연하죠. 그런 건. 그런 것도 있고 뭐 당연하지만 자동차 타는 것도 저는 자동차 타가지고 이거 이산화탄소 배출하는 거에 대해서 진짜 항상 심각하게 생각하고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일 때문에 타야 되는 상황은 그러니까 속에 그런 상황 속에서 타면서도 생각을 하고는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말해주길 바란 거예요.
예.
우리도 다 생각은 해요. 근데
아, 그렇지.
그러면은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어떨까요?
예.
생각은 하지만
하지. 예,
어기게 되는 거.
실천이 안 되는 거.
자동차?
자동차 그냥 방금 얘기한 거 그대로.
소연 씨는요?
저는 일단 자동차도 없어서 대중교통 이용을 하고 또 하지만 저는 더 생각해보면 안 될까요?
네, 그럼 저부터 이야기할게요. 저는 잠이 진짜 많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잠을 깨기 위해서 하루에 커피를 여러 잔 마시는데요.
아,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 참 좋겠지만 들고 다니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낮에는 아메리카노 먹었는데 뭐 오후에는 갑자기 스무디 먹고 싶었다가 또 뭐 아메리카노 먹으면은 이 컵이 겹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텀블러에 립이 묻으니까 꼭 설거지를 하면서 써야 되는 부분인데 그냥 일회용 컵을 쓰는데요. 지난번에 한번 날 잡고 그걸 모은 적이 있어요. 내가 이거 몇 번 쓰는지.
아,
제가 하루에 제 남자친구랑 같이 7잔, 6잔 정도의 일회용 컵을 만들어내더라고요.
한 사람당 한 세 잔씩.
두세 잔씩 먹고 후배 하나 사주고 야 너 줘봐 이렇게 하니까 아 내가 진짜 많은 양의 이 쓰레기를 배출했구나 하고 뚜껑도 엄청 방대하고 그런 컵들은 그랬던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와, 아, 그쵸.
욕망을 자제하세요. 마시고 싶은 욕망을 자제해서 쓰레기를 줄이도록 노력하셔야 돼요.
아, 커피를 먹고 싶을 때 눈을 찌릅니까?
아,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진짜 그래서 커피를 안 마시려고 그러고 진짜로 그냥 아예 뭐 마시고 싶다, 아, 마시고 싶다 아니라 마셔야 하는 상황이 생겼다.
졸립다가 허벅지를 찌르고?
그러면 항상 앉아서 얘기하고 갑시다를 먼저 제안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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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측근이지만 일회용 컵 들고 다니는 커피 테이크아웃 한 거는 많이 못 본 것 같고 카페에서도 항상 앉아서 얘기하자고.
음.
음.
난 그게 뽕 뽑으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 환경 때문이었군요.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진짜 그건 아니야. 어, 그건 아니.
인정합니다.
예.
저는 일단 머리가 길잖아요. 그래서 머리가 길면은 뭐 여기 두피도 해야 되지만 머리도 말려야
어,
음.
되니까 드라이기를 최소 5분 이상은 좀 쓰게 되거든요.
음,
5분?
이게 네, 저희 오빠나 이게 아빠는 머리가 아무래도 짧으니까 거의 한 1, 2분만 이렇게 하면 끝나는데 저는 계속 말려야 돼. 근데 5분 써도 머리가 덜 말라요.
맞아요.
그래서 저 맨날 아침에 최소 5분 하고 가도 맨날 친구들이 너는 이제 샤워하고 왔니? 방금 막 샤워했어.
머리 눅눅하다고.
응, 눅눅하다고. 저는 그래도 빨리 가려고 최대한 그래도 5분이나 하고 왔는데 그래서 완전 말리려면 10분 이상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게 아마 전기세가 전기로
저도 이제 머리 길이가 비슷한데 저도 이제 10분 말리고 고데기 또 한 5분 하니까 고데기 또 켜놔야 되잖아요.
와,
발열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린피스 윤동현이 답변을 드립니다.
머리를 자랐어요.
머리를 자르세요.
아.
그리고 이 말리고 싶다, 예뻐 보이고 싶다 이런 욕망을 버리셔야 돼. 그게 우리나라, 우리 세계 지구를 지키는 방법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해결책을 이럽시다. 우리 모두가 대머리가 되는 거 어떨까요? 아니 이것마저 말하는 1분마저도 이게 70억, 60억 인구가 한다면.
아니, 여러분, 제가 봤을 때 그러는 방법을 봤을 때는 핸드폰도 아깝고 우리가 촬영하는 이 조명도 아깝고 종이도 아깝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죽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죽어야 돼요, 여러분.
그냥 구석기 시대로 가서 댄스기 만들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대머리가 되자는 황당한 노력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마지막 질문으로 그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나만의 노력이 있다면 이 팟캐스트 청취자분들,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광희가 개개인이 실천하고 있는 환경을 위한 개인의 노력을 이야기해볼까 해요.
네. 음.
우리가 이렇게 환경 문제라고 이게 피부에 와닿게 느끼는 것들이 어떤 특정 사건들이 터졌을 때인 것 같아요. 뉴스나 신문에서 이렇게 보도돼가지고 날라졌을 때 그때서야만 우리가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런 문제들이 나타나기 전에 내 행동이 어떤 결과를 야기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한 번쯤 더 생각해보고 그 문제가 나타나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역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약간 우리나라가 좀 보면은 사후 예방적인 게 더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도 사전 예방적이었으면 좋겠고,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전기를 잘 끕니다. 전기를 켜져 있으면 무조건 꺼요.
음, 좋은 거요.
전기를 해서 집에
이것도 공감. 왜냐면 여행 갔을 때 같이 방을 썼는데 제가 막 켜놓고 다니면은 나올 때 항상 불 꺼도 돼요 언니? 하고 끄더라고요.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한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화장을 많이 하다 보니까 화장품 패키지가 참 많이 남는 것 같은데요. 요즘은 특히나 화장품들이 더 예쁜 화장품을 본품까지도 이 병까지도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크고 무겁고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마다 자주 쓰는데 버리지 않고 공병수거 할 때 갖다 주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제 공병이 남으면 그걸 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아니라 공병 수거할 때까지 기간까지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갖다 주면 또 그 화장품 회사에서 새 제품을 공짜로 주기도 해요.
음.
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두 번째로 저는 화장품이나 문구류 모든 걸 웬만하면 본품을 하나 사고 리필을 계속해서 사는 편이에요.
아,
리필을 사면 이 본품 쓰레기가 좀 덜 줄어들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런 많은 방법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그런 보상 제도 없었으면요?
안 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렇잖아요. 소주병이나 맥주병도 100원이라는 그게 있어서 모으는 거지.
예.
안 그랬으면 전부 다 버렸을걸요?
진짜, 어.
저는 보상 제도가 있기 전에는 어떻게 했냐면 그 화장품 공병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예뻐요.
예.
그래서 거기다가 모아놓고 저는 크림통이 있으면 거기다 귀걸이 넣어놓고 옛날에 그렇게 했었거든요.
맞아, 맞아. 어, 오,
어.
머리끈 모아놓고.
어, 되게 잘 활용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웃긴 게 싼 화장품 샀을 때는 그냥 버리고 비싼 명품 화장품 샀을 때는 못 버려.
아, <laughs> 뭔지 알 것 같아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청춘 강의는 대학생들이 생각하는 환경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어린 대학생 친구들마저도 환경 문제가 문제라고 인식하고 예방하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미래는 더 밝고 건강해지지 않을까요? 여러분께서도 환경 문제에 동참하셔서 더 시원하고 즐거운 여름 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